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중고 시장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하이브리드 수입 세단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ES300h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인기가 많은 이유가 일단 하이브리드 성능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일단 연비도 좋고, 그리고 실내 감성마저도 상당히 이쁜 차량입니다. 정말 대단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렉서스의 ES300h 차량이고요. 이그제큐티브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8년 3월 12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주행거리는 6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통 이 정도 스펙만 이제 들었을 때는 아, 금액이 한 4천만 원 넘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차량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자, 교환 부위가 앞쪽에 라지레이터 교체했고요. 그리고 옆쪽에 이제 조수석 앞쪽 휀다죠. 이렇게 총 두 군데가 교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일절 없고요. 자, 이 차량 교체 부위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완전 무사고보다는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3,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색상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자, 전방으로 보시면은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스포티하고 섹시한 디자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릴 부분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크롬 라인을 따라서 그릴이 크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크롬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휠 컨디션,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교체가 들어갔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단차도 잘 맞고요. 색상까지도 지금 본네트랑 뒤쪽 도어랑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수리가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에도 휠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 한번 해보면요. 앞타이어랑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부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 상태 잘 살아 있고요. 자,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자, 이렇게 가까이에서 확인을 해봐도 문콕도 없고요. 그리고 도장면 까진 부분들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 중간에는 이렇게 생활 PPF를 장착을 하셔서 때가 많이 탈 수 있는 부분들을 보호를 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좀 누리끼리 하죠. 아무래도 이제 사용을 했던 PPF이기 때문에 보호하는 장치죠. 그냥 일반 이게 이렇게 필름이 씌워져 있는 거라서, 만약 깔끔한 거 원하신다 하시면은 쭉 잡아서 떼시면은 깔끔한 외판 상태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뒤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렉서스 ES300H라는 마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관리 상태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틀어진 부분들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로 보시면은 타이어 공구 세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뒤에 휠 컨디션 동일하게 휠 스크래치 없고요. 자, 앞쪽에도 휠 스크래치 미세하게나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도 동일하게 생활 PPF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측면부 컨디션 쭉 보여드리면은, 자, 이쪽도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문콕 단 한 군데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앞뒤 양옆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마저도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가 상당히 화사한 차량이에요. 외관도 상당히 이쁘지만 지금 실내 색상이 상당히 화사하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자, 전면부에는 중간중간에 포인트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시트는 자, 카라멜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도어 쪽에 1번부터 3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전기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RPM도 움직이지 않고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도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자, 전기 에너지에서 휘발유 에너지로 바뀌면서 지금 엔진음이 들려주고 있는데 엔진음도 상당히 정숙하고요. 역시 렉서스 명성이답게 정숙성 하나 뛰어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68,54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들 보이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자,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은 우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드 디자인이랑 색상 매치가 정말 잘 되는 이 초코 브라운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우측 하단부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차량의 자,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면은 렉서스 정품 아날로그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렉서스라고 이렇게 이니셜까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하단부에는 CD 플레이어, 그리고 차량의 오디오 기능과 풀 오토 에어컨 기능, 그 하단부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이랑 후석 커튼, 전자식 커튼 기능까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과 그리고 우측에는 컵홀더, 자, 기어봉 옆쪽에는 자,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때 이용하는 자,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나와요. 이렇게 움직이면은 마우스 커서처럼 움직일 수 있는 이렇게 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또 이렇게 컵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2단 방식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위쪽 이제 상단부로 보시면은 이렇게 썬루프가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장 내장재도 일반 차량들이랑 달라요. 알칸타라는 아니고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마치 되게 부들부들한 담요 같은 느낌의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천장 내장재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외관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자, 실내까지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카라멜 색상의 아름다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시트는 동일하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하단부 매트는 이중 매트로 장착하신 걸 보여주고 있어요. 상당히 고가의 매트인데, 자, 아랫부분은 가죽, 위쪽에는 이렇게 호일 매트로 장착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수동식 커튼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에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자, 뒤에 것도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후면부에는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버튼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walk-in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송풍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시가잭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는 자, 후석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후석 열선 3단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에어컨과 히터 기능도 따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커튼 기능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고요. 볼륨 기능들까지 앞에 있는 이제 차량의 오디오 기능도 조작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후석 천장 내장재 컨디션도 자, 쭉 보여드리면요. 자, 이쪽 문 열어서 좀 더 밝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천장이 오염된 부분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물론 뭐 시트부터 해서 실내 내장재 전체 다 완벽하게 깔끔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자, 간단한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으신 것처럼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녹음기에 이제 정확하게 이게 음성이 담겼는지 모르겠지만 약간의 한 전기음 정도? 좀 뭔가 이렇게 귀에서 이제 가끔씩 이명 들릴 때 있죠. 이게 삐 소리 나는 거. 그런 소리만 약간 미세하게 들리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게 하이브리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상당히 정숙한 엔진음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룸마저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